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데일리 큐티 나눔 데큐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큐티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발견케 하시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볼 성경은 스가랴입니다. 일 절에서 그 시기를 보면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이라고 하죠. 익숙하지 않나요? 학개도 다리오 왕 제이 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잖아요. 학개 일 장이 여섯째 달이었고 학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이 일곱째 달이었어요. 그 다음이 오늘 여덟째 달 스가랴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아홉째 달에 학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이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와 동일한 시간대에 활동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배경을 살짝 이야기해 준다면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후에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그리고는 메데바사가 바벨론을 멸망시키죠. 메데바사왕 고레스는 포로들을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용하는 칙령을 발표하고요. 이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허락도 받았습니다. 근데 이들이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의 동료들이 이 일을 반대하다 보니까 중단됐었죠. 그렇게 다리오 왕 제이 년까지 성전 건축이 멈췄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은 뒤로 한 채 자신들의 집을 짓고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던 것이죠. 이 시기에 활동했던 게 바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스가랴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아멘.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진노라니요. 하나님께서 내가 얼마나 화나는지 알아? 라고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우리는 과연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조상들이 했으니까 아, 저는 아무 상관없잖아요. 뭐 이렇게 발뺌을 하려나요? 어쨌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방금 이런 걱정을 민망하게 만듭니다. 삼 절인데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가 생각할 만한 공식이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다면 벌받아야죠. 진멸당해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불을 쏟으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을 본받지 않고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그의 자비하신 사랑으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다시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들의 조상들과 선지자들은 마지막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여 반드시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고 죄 지은 자를 벌하시는 분이시지만 또한 그에게 돌아오는 자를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진노를 내리시기보다 먼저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분이시죠. 죄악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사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뿐입니다. 오늘 하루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감으로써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그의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성에도 불구하고 진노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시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들고 주께 돌아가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